세계 7대 불가사의라고 있는 건 아는데요. 예를 들면 버뮤다 삼각지대 같은 불가사의한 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한데 묶어 세계 8대 불가사의라든가 9대 불가사의, 혹은 세계적으로 불가사의한 것으로 판단되면 그때그때 늘리든가 10대, 11대 이런 식으로 키워드에 세계 7대 불가사의가 있길래 눌러봤다가 이게 궁금해서 올려봤습니다. 아시는 분은 답변 꼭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세계 7대 불가사의는 기원전 2세기 무렵에 교양 있는 문인들이 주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 그 종류가 다르죠. 보통은 로마 제정시대의 필론이라는 사람이 말한 7개의 건축물 및 예술작품을 그렇게 말합니다. 이건 버뮤다 삼각지대 같은 신비한 장소라기보다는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싶게 놀라운 건축들을 열거한 거죠. 그 시대 사람들이 꼭 보고 싶어 했던 세계 7대 관광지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까요? 그런데 왜 하필 7개인가가 궁금하신 거죠? 7이라는 숫자가 피타고라스가 거론한 완벽한 숫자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주를 표현하는 신성한 숫자이기도 하고요. 태양계가 한 개의 항성과 6개의 행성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했거든요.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은 거의 최근에 이르러 천문학이 발달하면서 발견된 거 아시죠? 옛날에는 토성까지밖에 알 수 없었습니다. 서양인들이 7을 행운의 숫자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렇게 7을 완벽하고 신성한 숫자로 생각한 데서 비롯됩니다. 그러니 세계 제1의 건축물들을 꼽을 때도 7을 기준으로 해서 생각한 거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